혹시 매일 아침에 눈 뜨면 또 똑같은 하루가 시작되는구나. 특히 회사 생활에서요. 이런 매너리즘에 좀 빠져 있다고 느끼시는 분 안 계신가요? 네, 마치 쳇바퀴 돌듯 어제랑 오늘이 구분이 안 가는 그런 기분. 오늘 저희가 좀 흥미로운 글을 하나 발견했어요. 직장인 매너리즘 탈출기라는 블로그 글인데 이걸 좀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.
아, 그거 재밌겠네요. 매너리즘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주제죠.
그렇죠. 이 글이 특히 재밌는 게 고전 영화 사랑의 블랙홀 아시죠?
네네, 빌 머레이 나오는 거요.
네, 그 영화랑 철학자 니체의 사상을 딱 연결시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순간의 긍정, 이걸 통해 매너리즘을 극복하는 법을 이야기하는데 음, 이걸 보면서 반복 속에서 어떻게 새로운 의미를 찾을 수 있을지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좋습니다. 사실 반복되는 생활이라는 게 때로는 우리를 좀 방향 감각 없게 만들기도 하고, 뭐랄까 창의성도 떨어지는 것 같고, 심하면 진짜 깊은 슬럼프에 빠지기도 하잖아요. 오늘 살펴볼 글은 바로 그 지점에서 음, 영화랑 철학이라는 도구를 써서 꽤 흥미로운 해법을 찾아보는 것 같아요.
좋아요. 그럼 먼저 영화 사랑의 블랙홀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요? 주인공 필, 이 사람이 매년 똑같은 성촉절 취재를 가잖아요. 근데 어느 날부터 그 하루가 그냥 무한 반복되는 거예요.
네, 갇혀버린 거죠. 타임루프예요.
처음엔 당연히 엄청 절망하고 혼란스러워하죠. 근데 이 설정 자체가 니체의 영원회귀 사상이랑 딱 연결된다는 거예요.
맞아요. 니체가 던진 질문이 그거죠. 만약 당신의 삶이 지금 이 순간까지 포함해서 영원히 똑같이 반복된다면 당신은 그 삶을 긍정할 수 있겠는가? 아니면 절망할 것인가? 뭐 이런 질문이죠.
생각만 해도 좀 아찔한데요. 만약 오늘 하루가 영원히 반복된다면 어떨까요?
영화 속 필의 초기 반응이 딱 그 절망적인 면을 보여주죠. 처음에는 그 뭐 규칙도 없고 책임도 없으니까 막 쾌락만 쫓고 심지어 막 나쁜 짓도 하잖아요. 어차피 내일이면 다 리셋되니까. 이게 니체가 말한 수동적 허무주의랑 진짜 비슷해요.
수동적 허무주의요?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네, 그러니까 삶의 어떤 궁극적인 의미나 목적 같은 건 없다. 이걸 딱 깨달았을 때 그냥 아, 몰라, 다 부질없어 하고 절망하거나 현실을 외면하거나 아니면 좀 파괴적인 행동으로 나아가는 거죠. 필처럼요.
아, 그렇군요. 어차피 반복될 건데 뭐하러 노력해? 이런 느낌이겠네요.
그렇죠. 모든 걸 그냥 놓아버리는 태도.
근데 영화에서 필이 거기에 머무르진 않잖아요. 어느 순간부턴가 확 달라지죠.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행동들이 결국 자기한테 아무런 진짜 만족을 못 준다는 걸 깨닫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피아노를 배우고 얼음 조각을 배우고 막 주변 사람들한테 엄청 친절하게 대하고 어려운 사람들 막 도와주고.
네, 맞아요. 바로 그 지점. 그게 진짜 중요한 변화인데요. 그게 바로 수동적 허무주의에서 능동적 허무주의로 넘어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.
능동적 허무주의요? 그건 또 뭔가요?
삶의 근본적인 무의미함, 뭐 혹은 이 영화처럼 반복성, 이걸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그걸 딱 인정한 상태에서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의지로 의미를 만들어 가겠다. 이렇게 나서는 거죠.
니체는 이런 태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고 이 순간의 긍정, 바로 아모르 파티를 강조했어요.
아모르 파티, 운명이라고 하던가요?
네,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라는 거죠. 과거에 얽매이거나 미래를 불안해하는 대신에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순간, 이 삶 자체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긍정적인 가치, 의미를 적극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거죠. 필이 피아노 치고 사람들 돕는 거, 이게 다 매 순간을 긍정하고 가치를 만드는 행동인 셈이에요.
와, 듣고 보니 필의 변화가 정말 다르게 보이네요. 결국 상황이 바뀐 게 아니라 그 똑같은 상황을 대하는 필의 태도, 필의 선택이 바뀐 거잖아요.
정확합니다. 매일 똑같은 송축절인데 필은 더 이상 좌절하지 않고 성장을 선택하고 무의미함 대신에 관계 맺기, 친절 베풀기 같은 걸 선택한 거죠.
그렇다면 이게 매너리즘에 지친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꽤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. 우리 일상도 사실 어떻게 보면 매일 반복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잖아요.
그렇죠. 특히 직장 생활은 더 그럴 수 있죠.
근데 그 안에서도 얼마든지 우리가 새로운 의미를 찾고 또 긍정적인 변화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희망, 그런 걸 주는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블로그 글에서도 강조하는데 이 순간의 긍정이라는 게 막 엄청 거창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
아, 작은 것부터요?
네, 뭐 세상을 바꾸겠다 이런 게 아니더라도 괜찮다는 거죠. 예를 들면 음, 매일 쓰는 보고서라도 오늘은 좀 다른 표현을 써본다든지 아니면 늘 가던 길 말고 오늘은 다른 길로 한번 출근해 본다든지 이런 아주 작은 시도들 있잖아요.
네네.
혹은 맨날 하던 업무 방식에 어? 근데 왜 꼭 이렇게 해야 하지? 하고 질문을 던져보고 아주 작은 개선점을 찾아보는 거. 아니면 동료한테 그냥 수고했다가 아니라 좀 더 구체적으로 칭찬 한마디 건네는 거. 이런 소소한 실천들이요.
아, 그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결국은 반복되는 일상에 어떤 균열을 내고 하루를 좀 더 의미 있게 만드는 힘이 될 수 있다 이런 거군요.
맞습니다. 그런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당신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매너리즘을 극복하는 동력이 되는 거죠.
듣고 보니 매너리즘 탈출이라는 게 무슨 대단한 사건이나 뭐 큰 변화가 있어야만 가능한 게 아니네요. 어쩌면 사랑의 블랙홀의 필처럼 우리한테 그냥 주어진 이 평범하고 반복적인 오늘 안에 이미 답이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요.
네, 그렇죠. 핵심은 외부 환경이 바뀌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 바로 이 순간에 내가 할 수 있는 긍정적인 선택에 집중하는 태도인 것 같아요.
결국 삶의 주도권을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 자신의 의지, 내 선택으로 가져오는 거네요.
정확합니다. 영화란 니체 철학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이 바로 그거라고 생각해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청취자분들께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만약, 정말 만약에요. 오늘 당신의 하루가 앞으로 영원히 똑같이 반복된다는 걸 알게 된다면 그 사실을 딱 받아들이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긍정하기 위해서 당신은 어떤 아주 작은 변화부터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?
음, 정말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시네요. 그 작은 첫걸음이 어쩌면 지긋지긋한 매너리즘에서 벗어나는 진짜 시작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.